12명의 정탐꾼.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침내 가나안 땅이 보이는 곳에 왔어요. 그 땅에 들어가기 전에 모세는 12명의 정탐꾼을 보냈어요. 그들은 가나안 구석구석을 살피고 돌아왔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나온 지 두 해가 지나고 있었어요. 그들은 마침내 약속의 땅 가나안에 가까이 왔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가나안 땅으로 정탐꾼을 보내라고 하셨어요. 12명이 뽑혔어요. 모세가 말했어요. 가나안 땅에 사는 사람들이 강한지 약한지, 땅은 기름진지 메마른지도 알아보세요. 정탐꾼들은 40일 동안 가나안 땅을 두루 살펴보았어요. 정탐꾼들이 돌아와서 말했어요. 가나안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에요. 그런데 그곳 사람들은 힘이 세고 매우 큰 성 안에서 살고 있어요. 우리는 그들을 당해낼 수가 없어요. 여호수아와 갈렙이 말했어요. 우리는 두려워할 게 없어요. 하나님이 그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정탐을 나갔던 10사람이 두려워하면서 말했어요. 우리는 틀림없이 질 겁니다. 가나안 사람들은 거인 같아서 우리가 그들 곁에 서면 메뚜기 같을 거예요. 백성들은 모두 여호수아와 갈렙의 말을 믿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백성들이 나를 믿지 않는구나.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40년 동안이나 사막을 헤매고 다녔답니다. 그동안 아론은 이미 죽었고 모세도 자신이 곧 죽으리란 걸 알았어요. 모세는 여호수아를 불러 말했어요. 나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네가 백성들을 인도하여 그곳으로 가거라. 모세는 하나님의 율법을 적어주면서 읽으라고 명령했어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백성들이 나쁜 길로 빠질 걸 알았기 때문이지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축복한 후 비스가 산 꼭대기로 올라갔어요. 하나님은 그곳에서 약속의 땅을 모세에게 보여주셨어요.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그곳에 묻혔어요. 모세는 이집트 왕 파라오와 맞선 용기 있는 사람이었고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구해낸 이스라엘의 위대한 지도자였답니다. 알쏭달쏭 궁금한 이야기 속 성경. 1. 정탐꾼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말했나요? 여호수아와 갈렙은 가나안 땅을 가질 수 있다고 말했어요. 나머지 10명의 정탐꾼은 가나안 사람들을 당할 수 없다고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10명의 말을 들었어요. 2. 여호수아와 갈렙의 말을 듣지 않는 백성들은 어떻게 되었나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그들은 모두 광야에서 헤매다 죽었어요. 여호수아와 갈렙만은 가나안 땅에 들어갔어요. 3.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적어준 율법은 무엇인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정과 사회에서 지켜야 할 법규들이에요. 모세는 백성들에게 율법을 계속해서 가르칠 것을 명령했어요.